삼백육십오 매일 읽는 삼 분 상상 토크 강민구 편저 여순모 낭독. 오늘은 다섯 번째로 세 명의 거지와 부자. 비오는 어느 날 세 명의 거지가 비를 피하기 위해 나무 아래 모였다. 그들은 서로 마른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말싸움까지 벌였으나 막상 막하였다. 하지만 그 누구 하나 양보하지 않고 결국 아무도 빗방울이 떨어지지 않는 자리를 차지하지 못했다. 빗줄기가 점점 더 굵어지자 그들은 세 명 중 가장 부자인 사람을 가려내서 마른 자리에 앉기로 합의를 보았다. 첫 번째 거지가 커다란 그릇을 들고 말했다. 나는 열두 개의 그릇을 갖고 있어. 매일 그릇을 바꿔 사용하지. 기분이 좋을 때는 좋은 그릇을 쓰고 기분이 별로 좋지 않을 때는 안 좋은 그릇을 써. 동대문에서는 국화 무늬의 그릇을 쓰고 서대문에서는 검은 꽃 문양의 그릇을 쓰지. 남대문에서는 청화자기, 청화자기, 광화문에서는 아, 금으로 도금된 법량을 쓰고 있어. 이렇게 날마다 다른 그릇에다 밥을 먹고 있지. <laughs> 이 정도면 엄청난 부자가 아니겠어? 아, 그러자 두 번째 거지가 첫 번째 거지의 말을 무시하고는 등에 메고 있던 멍석을 내려놓으며 말했다. 그게 무슨 부자라고 큰 소리를 치는 거야. 나야말로 진정한 부자라고 할 수 있지. 나는 열두 장의 멍석을 갖고 있어. 매일 밤 깔고 싶은 대로 골라서 깔 수 있지. 남천교의 토굴과 북천교의 토굴에 나의 멍석이 있어. 물론 동천교와 서천교 아래도 내 멍석이 있고 가는 곳마다 아, 전용 멍석이 있는 셈이야. 마음만 먹으면 아무거나 사용할 수 있어. 이만하면 내가 가장 큰 부자가 아니겠어? 세 번째 거지는 다리를 절며 그는 쩔룩거리는 다리로 몸을 가까스로 가누며 말했다. 나는 당신들과 달리 가진 것은 별로 없어. 한쪽 다리마저 짧지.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어느 누구보다도 가진 것이 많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? 아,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어느 누가 나보다도 가진 것이 많다고 이야기할 수